같이 알아보면 좋을 시장의 이슈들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 검찰이 불법 도박 사이트 범죄 수익금 환수 과정에서 사라진 1,700억 원대 암호화폐를 찾기 위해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광주지검 공판부는 비트코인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며 벌어들인 24,613개의 비트코인을 국내에서 현금화하려 한 30대 여성 A씨의 자택에 수사관을 보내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했습니다. 해당 사이트는 이용자들이 비트코인을 입금하면 일정량의 포인트를 주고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 하락 베팅 결과에 따라 포인트를 지급하는 식으로 운영됐습니다. 검찰은 압수수색을 통해 A씨의 휴대전화 등 전자기기와 관련 서류를 확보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사라진 비트코인 1,476개에 대한 행방은 아직도 묘연한 상태인데요. A씨에 대한 재판은 현재 대법원에 계류 중인 상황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이슈입니다. 미국 하원이 초당적 지원을 받아 처음으로 가상화폐 관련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코인데스크 US에 따르면 미 하원은 279대 136으로 21세기 금융혁신 및 기술법 FIT21이라고 불리는 가상화폐 관련 법안을 승인했습니다. 가상화폐 규제 관련 법안이 미국 의회를 통과한 첫 사례입니다. 법안은 가상화폐가 충분한 수준의 분산화를 달성할 경우 이 많은 증권 규제에서 면제될 수 있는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이는 현재 미국 SEC가 가상자산을 다루는 방식과 굉장히 대조되면서 법안이 상원까지 통과할 경우 업계 대부분이 해당 기관의 권한을 벗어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슈입니다. 서울 마포구에 사는 회사원 A씨는 지난해 암호화폐에 처음 투자한 이후 하루 평균 10개 안팎의 스팸 문자를 받고 있습니다. 특이한 건 스팸 문자 대부분이 암호화폐 투자를 권유하거나 고수익을 보장하겠다며 투자를 추천하는 암호화폐 리딩방이란 점입니다. 카카오톡이 A씨처럼 스팸 문자에 시달리는 일부 국민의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통로였다는 정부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22일 제9회 전체회의에서 카카오톡을 운영하는 카카오에 과징금 151억 4,196만 원, 과태료 780만 원을 부과하고 시정명령 처분 결과를 공표하기로 의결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151억 4,196만 원은 역대 최고 규모의 과징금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꼭 살펴봐야 할 데일리 이슈들 봤습니다.